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인간의 법정에서 한시로 서인구 역의 김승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뮤지컬 인간의 법정 이제 배우들과 스태프들 모든 분들과 이제 처음 만난 게 무더운 여름이었는데 어느새 아주 매서운 칼바람이 부는 겨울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게 뮤지컬 인간의 법정도 이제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저희 이제 인간의 법정 마지막 공연 전에 약 일주일 먼저 막공을 하게 된 우리 아오 역의 유태양 배우. 자, 오늘 마지막 공연이었는데 또 소감을 안 들어볼 수가 없죠, 그렇죠? 좋습니다. 우리 유태양 배우의 소감 한마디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간의 법정 아오 역의 유태양입니다. 사실 연습을 이제 7, 8월 달에 시작할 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끝나는 날이 올 거라고 전혀 체감이 안 됐었는데 막상 이렇게 또 마무리를 지을 시간이 오니까 일단 무척 아쉬운 마음이 제일 큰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또 후련한 마음도 있고, 제가 마지막 공연까지 다 함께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우리 모든 분들과 임했기 때문에 너무너무 저에게 뜻깊은 공연이었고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참 이 아오 역할을 연습하고 연기하면서 이게 관객 이제 여러분, 팬 여러분들께 어떻게 이렇게 좀 이런 게 좀 전달이 될까라는 고민을 상당히 많이 했는데 되게 많이 사랑을 해주시고 좋아해 주셔서 너무너무 기뻤고요. 그리고 이제 함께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 이제 저희 배우 선배님들, 후배님들, 그리고 감독님, 스태프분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함께 만들어주셔서 저는 이게, 네, 저는 그냥 살짝 얹어서 했을 뿐인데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꼭 하고 싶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또 열렬하게 또 응원을 해주시는 우리 팬 여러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제가 더 즐겁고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또 한번 감사 인사를 또 하고 싶었어요. 네. 인간의 법정 저에게는 정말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작품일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아직 많이 미숙했지만 더 좋은 모습 앞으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소감 다 끝나셨나요?
더 길게 할까요?
예, 뭐 길게 하셔도 되긴 하는데.
아, 그래요? 아까 리허설 때 제가 그냥 감사합니다로 짧게 해서.
아,
네, 하여튼 네, 제가 진짜 이름을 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말씀 못 드려가지고 뭐 감독님, 연출님, 뭐 스태프분들 다 우리 형님들, 누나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여러분. 큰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자, 예, 짧지 않은 긴 시간 동안 함께해준 우리 아오역의 유태양 배우에게 우리 다시 한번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너무나도 아쉽게도 이제 유태양 배우 마지막 회차 공연을 끝냈지만요. 저희 뮤지컬 인간의 법정은 12월 4일까지 다음 주까지 진행이 되니까요. 끝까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끝까지 많은 관심과 사랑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그럼요.
아, 그렇죠? 감사해요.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저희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태양 배우 많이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온 세상이 당신 거예요.